당신은 관계에 대해 고민한 적이 있는가? 우리는 타인과의 관계, 나와의 관계에 대해 고민할 필요가 있다. 진심을 알아보는 법. 나의 진심은 무엇으로 진심일까? 진심의 핵심, 진정성의 요체는 무엇일까? 나는 그것을 시간이라고 생각한다. 시간을 양적으로 사용하면 진정성이 된다. 바쁘다고 핑계를 대고 만나주지 않는 사람과 바쁘더라도 흔쾌히 시간을 내주는 사람의 차이가 관계의 진정성을 가른다. 시간이야말로 확실한 진심의 지표다. 내가 가진 시간의 양이 목숨이다. 그러므로 내가 누군가에게 시간을 내고 있다는 말은 내 목숨의 일부를 내주고 있다는 의미다. 정말 소중한 사람에게, 내 진심을 알아주는 사람에게 목숨을 내주어라. 그렇게 진실해지고 깊어지기를 원해라. 그래야 목숨이 흩어지지 않고 집약되고 축적된다. 다른 어떤 것보다 우선해서 그에게 시간을 쓰고 있다면 그가 알아주든 몰라주든 나의 진심을 의심할 필요가 없다. 그 마음만큼 진짜가 없고 그 시간만큼 정말인 것은 없다. 시간이 진심이다. 가끔은 혼자여도 좋다. 외로움과 쓸쓸함은 고독과 다른 상태다. 외로움이 타인과의 관계, 외부적 관계에서 오는 감정이라면 쓸쓸함은 나와의 관계, 내부적 관계에서 오는 단절이다. 고독은 단절의 감정이 아니라 몰입의 감정에 가깝다. 몰입은 중심에 집중하기 위해 주의를 거두는 상태이다. 고독은 고독을 뺀 나머지 모두를 소거한다. 그렇게 고독이 팽창하면 혼자의 존재가 있음으로 가득해진다. 혼자 있을 줄 안다는 것은 자신을 돌보고 아낄 줄 안다는 뜻이다. 혼자일 때도 완전히 혼자가 되지는 않는다. 그리워하느라 미워하느라 밀어내느라 누군가와 있기도 한다. 치열하게 자기를 부정하고 애써 자기를 긍정하느라 사투를 벌이는 혼자도 있다. 그래서 혼자가 되면 약해지고 또 강해진다. 고독은 어쨌든 강렬하게 나를 느끼는 것이고 그런 혼자의 느낌은 살아있는 동안의 선물이다.
마음보다 말이 앞설 때. 사람들은 자신이 어떤 말을 하고 사는지 꼼꼼히 따져보지 않는다. 어떤 생각을 하고 사는지는 아는데 어떤 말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무심하다. 말은 성격이 급하다. 마음을 채 정하기도 전에 뛰쳐나간다. 내 기분이나 감정을 나보다 더 빨리 알아차리고 입 밖으로 튀어나와 버린다. 그뿐인가 상대방의 기분이나 생각을 눈치 빠르게 알아채고 선수치고 나간다. 습관적이고 무의식적으로 발설되는 통제불능의 말들이 너무 많다. 그래서 얼마나 헛헛하고 부질없는 공감과 리액션의 말들이 난무하는가. 너무 빨리 말하지 마라. 뒤늦게 도착한 너의 영혼이 진짜 할 말을 잊게 될 수 있으니. 삶이 글을 만드는 순간. 모든 글에는 그 사람의 삶의 태도가 스며 있고 삶의 태도는 생활에서 온다. 내가 나를 존중하지 않으면서 남에게 사랑받고 인정받는 글이 쓰이길 기대하면 안 된다. 남에게 싫은 것을 떠넘기고 할 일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서 삶의 문장이 쓰이기를 기대하는 건 슬픈 일이다. 자신이 산 만큼만 쓴다. 진실한 글을 쓰고 싶다면 내가 복무하고 있는 생활의 감각을 무디게 방치하지 말아야 한다. 아름다운 글은 설거지를 하는 일 같은 것, 스스로를 아끼는 자존 같은 것, 일상을 소중하게 여기는 태도 같은 것에서 나온다. 나는 그렇게 믿으며 쓴다. 앞의 내용은 임태주 작가가 쓴 너의 말이 좋아서 밑줄을 그었다의 일부분이다. 모든 관계에 진심일 필요는 없다. 소중한 사람에게 집중하자. 가장 소중한 사람은 나 자신이라는 점을 잊지 말자. 나 자신에게 집중하면 불필요한 행동을 줄이고, 불필요한 말을 줄이고, 불필요한 생각을 줄이고, 불필요한 생활 습관을 줄일 수 있다. 커지려고만 하지 말고 단단해지려고 노력해보자. 그리고 타인에 의해서 상처받지 말자.